자, 공격조합 투명해골 박쥐 골라벌. 배치가 오징어 모양인데 먼저 투명해골 박쥐 써주면서 클성이랑 투석기, 멀티임페 하나를 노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쥐가 하나 있네. 박쥐를 하나 남기는데? 이러면 초반에 박쥐를 사용해서 뭔가 작업을 하겠다는 것 같죠? 우선 투명해골 파트 성공적이고 위쪽에 뭐 오케이, 아직까지는 별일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시 쪽에 벌룬으로 함정 체크해주면서 골렘 넣고 바바킹, 슈퍼 바바로 강타 조금 잘라주고 있어요. 이게 진짜 슈퍼바바 좋은 점이 슈바 한두 마리 넣고 헤드헌터 넣으면 영웅을 한 명씩 자를 수 있다는 거. 지금 바바킹 거의 날먹으로 먹고 있죠? 킹 커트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처퀸으로 홀까지 충분히 정리 가능해 보이고요. 홀 앞에 있는 토네까지 뺐네. 게이득. 이제 바바킹 다섯 시 쪽에 넣어주면서 다시 벌룬 넣어주고요. 퀸 스킬 쓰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홀 자르겠죠? 한 발 부족한가? 어, 잘랐어. 그리고 바바킹을 오른쪽으로 보내면서 로얄 챔피언으로 모놀 자르러 감과 동시에 박쥐로 어그로를 빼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멀티임페가 박쥐를 때리기 때문에 엄청 큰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이제 맞는데 와, D가 딱 타이밍 맞게 찍었어. 이러면 모놀까지 커트 가능해 보이고 바바킹으로 퀸 어그로 빼면서 헤드헌터 투입해서 잘라주고 있습니다. 야, 로얄 챔피언으로 오른쪽 멀티임페까지 정리해주는 모습. 샘스킬 들어가고요. 라벌 파트는 한 시 쪽부터 들어갑니다. 빠르게 무적 써주면서 분노타워, 멀티임페 구간 버텨내주는 모습이고 바위 비행선이 사이드부터 투석기 노리고 가죠. 와, 근데 투석기를 거의 로챔이 자를 뻔했어. 물론 못 자르긴 했지만 건드리면 터지는 체력입니다. 그리고 얼음 써가지고 독타랑 방출기 올려주고요. 첫 번째 공격부터 살벌하네요. 거의 진짜 물 흐르듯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완파까지 만들어내는 모습입니다. 뭐 로챔 못 잘랐지만 벌룬이 저렇게 많은데 뭐 별 문제 없어 보이죠? 벌룬으로 방구 한번 끼면 로챔 사라지고요. 완파 나이스. 공격 조합은 퀸힐 뭐죠? 퀸힐 라벌인데 호그 여덟 마리? 라벌도 아니네. 퀸힐 벌룬의 호그 여덟 마리. 일단 모놀 쪽에서 퀸 투입되면서 힐러 붙여주고요. 양 사이드는 도둑고블린이랑 베드로 길 정리를 해주면서 해골로 모놀 어그로를 빼주고 있습니다. 야, 지금 해골 쓰는 위치를 보면은 그 폭탄 타워가 있긴 하지만 어그로를 잘 빼주는 모습이죠. 이러면 스펠 안 쓰고 모놀까지 정리 가능해 보이고요. 이렇게 분노 세이브 해줍니다. 초반 일단 성공적인데?
좋아요. 아처 잘라주고 대공포 자르고 독타까지 퀸 사거리 닿는 위치고요. 퀸이 근데 독타 쪽으로 가줘야 되는데 투명을 쓰나? 그냥 들어가 주겠지? 오케이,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서 바바킹을 로챔 자르러 가고 도둑고블린 한 번 더 넣어서 길정리 또 해줍니다. 그리고 월브 멀티인 배방 딱 열어요. 지리는데 역시 피카스트로 깔끔하죠. 시작부터. 이제 독 범위 안에 슈미까지 들어오면서 잘라주고 나서 멀티임페 자를 수 있어 보이고, 바바킹이 밖으로 빠지니까 투명으로 건물 가리면서 킹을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벌룬 넣고 워든, 이거 전비 넣어가지고 홀 잡겠다는 생각? 전비 넣어주면서 무적? 와, 이러고 나서 로챔이랑 소수 호그로 후반 파트 하겠다는 거네. 말이 돼? 중앙에 월브 또 뚫었어. 와, 사람 아니다. <laughs> 저 멀티 컨트롤이 장난이 아닌데요. 중앙 멀티 임페 날려주면서 이제 로챔 들어가고 외곽 쪽에 호그 들어갑니다. 말도 안 돼 진짜. 얼음 두 개 더 있어. 야, 퀸 잘라주고요. 이게 뭡니까? <laughs> 아, 진짜 언터처블 미친 설계 나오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사십 초 때 완파 나올 것 같네요. 퀸이를 넣는 위치는 누구나 넣을 수 있는 위치잖아. 모놀 쪽에 넣어주는데 그 다음부터 퀸일 진행 루트랑 월브랑 뭐 워든에 전비 붙이는 판단이랑 모든 게 완벽합니다. 퀸힐 슈퍼바바 점프돼 있습니다. 먼저 함정 체크해주면서 화염투척기 세 시 쪽 투입. 퀸을 저기다 넣는 거면은 볼러 쿠션으로 저기 연구소 날려주는 게 또 아닌데? 뭐지? 잠깐만. 우선은 퀸이 오른쪽으로 가고요. 와, 딱 금광 잘리는 타임이랑 아다리 딱딱 맞는데? 퀸 쪽에 분노 주면서 퀸 잘라주고. 저 월브 뭐가 어떻게 간 거야? 거의 점프 탄 느낌. 일단 벽은 하나 열렸고요. 월브 한 개 더 있습니다. 그리고 예티 넣어주면서 여섯 시 쪽 길정리. 더 이상 월브를 쓰진 않고 점프를 통해서 퀸을 홀쪽 방으로 넣어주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버텨야 돼. 그, 아, 워든 좀 빨리 잘려라. 워든이 너무 아파. 화투로 다행히 워든까지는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예티로 길정리한 다음에 바바킹이랑 워든, 로챔을 전부 다 독타방으로 넣고 있어요.
아름답다. 와, 헤드헌터까지 들어가면서 킹 스킬 때리고 한 일 초 이 초 있다가 무적 쓰면서 꼬맹이 바바까지 살려주고 퀸 쪽에 투명 써가지고 홀을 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를 슈퍼바바로 자르고 있어요. 또 화투에서 로켓벌룬 나오면서 모놀리스를 먹어주네요. 미쳤네. 이거 맞아? 아니, 와, 퀸 결국에 살았어요. 스킬이 안 빠져 있어가지고 저기 석궁 라인까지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 와중에 슈퍼바바 넣고 헤드헌터 넣어가지고 로챔을 자르려고 했지만 저거는 실패했네. 그래도 슈퍼바바로 로챔 마무리하고 남은 슈퍼바바 둘러줍니다. 퀸 스킬 있어요. <laughs> 미쳤어. 야, 퀸 스킬 써주면서 투석기 카트. 정말 넘사벽이다, 넘사벽. 설계력 넘사벽이야. 공격 조합은 퀸힐 복귀 타이탄. 배치는 뭐 흔하게 보이는 배치고요. 방금 갔던 배치 아니야? 아, 비슷하지만 좀 다른가? 모노 위치가 좀 다르네? 먼저 퀸에다가 워든까지 붙여가지고 로챔 쪽으로 가는데요. 이게 이렇게 들어갔을 때는 그게 있거든요. 복귀한 다음에 좀 가까운 위치에다가 다시 풀어주면서 힐러를 데리고 오는 뭐 그런 방식으로 좀 많이 운영이 되곤 합니다. 이번에도 아마 멀티 임팩까지 잘라주고 그 여기쯤에 다시 풀어줄 것 같거든요. 복귀하면서 우선 석궁 날려주고 퀸이랑 워든만 복귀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오케이 풀어주면서 힐러를 끌고 오는, 진짜 복귀 스펠도 여러가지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가까운 데로 풀어주면은 다시 힐러가 딸려오면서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죠. 그리고 전비 들어가면서 무적 타이밍, 아 무적이 아니라 그냥 라인 정리인가? 오케이, 예티랑 로켓벌룬 나와줍니다. 디테일은 미쳤네. 멀티임팩 잘라주면서 클성병력 빼주고요. 이게 뭐야? 그리고 바바킹으로 사이드 정리. 와, 여기로 넣고서 점프로 홀방 가겠다는 거구나. 정말 말도 안 된다. 이렇게 길을 보네요. <laughs> 진짜, 진짜 잘하죠? 바바킹 쪽에 월부 한번 더 들어갔어. 와, 킹 잘라주고 투석기까지 바바킹으로. 우와, 이번 공격은 정말 감탄만 하면서 봐도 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퀄리티예요. 홀 쪽에서 무적 로얄 챔피언 사이드에 넣고요. 법사로 길정리 들어갑니다. 모놀 쪽에다가 해골과 함께 얼음까지.
이거는 사실 이번 경기에서 정말 멋진 설계 공격들이 많았잖아요. 나 이거 완판하면 이게 가장 좋은 공격 같아. 가장 디테일 지리는 공격 같습니다. 뭐 로챔 스킬 있고 퀸 스킬 있어요. 퀸 스킬은 좀 빠르게 써줘야죠. 오케이, 모널 날려주고. 야, 근데 이렇게 잘 들어갔는데 이게 시간이 간당간당하다는 게 말이 되나? 어라? 아, 완판은 되겠죠? <laughs> 이게 시간이 간당간당하려나 보네. 퀸 돌아나가주면서 완파를 만들어냅니다. Good shot.